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망의 마지막! 신라대 신라대. 이거는 결론 그냥 말씀드리고 갈게요. 반얀트리.
반얀트리.
반얀트리 타월색이 찐 녹색이에요. 되게 촌스러워 보이실 수 있지만 반얀트리 로고가 박혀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 그건 촌스러움이 아니라 우아함이 돼요. <laughs> 반얀트리에서 일했던 호텔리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호텔이어서라기 아니야. 그냥 반얀트리는 비교 불가예요. 호텔 시설, 뭐 부대업장, 뭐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넘사벽이거든요. 일반 호텔들이 따라갈 수 없는 사이즈예요. 그런 형식의 호텔이기 때문에 단연코 호캉스로는 반얀트리가 1위입니다, 여러분. 비싸서 그렇지. 반얀트리는 비성수기 때도 40만원 후반 주셔야 돼요. 할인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성수기에는 75부터 스탠다드 객실. 진짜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호텔 가격들은 대부분 스탠다드 아니면 그냥 디럭스 기준이에요. 높은 객실이 아니에요. 근데 반얀트리도 마찬가지로 스탠다드 기준이지만 반얀트리 스탠다드가 여타 호텔들 스위트보다 더 좋아요. 객실이 일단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아, 몇 평이더라? 23평이던가? 24평? 그리고 방 안에 자쿠지가 있어요. 흡사 풀장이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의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자쿠지고요.
와우.
거기서 뭐 하지? <laughs> 사우나 시설이 방 안에 들어가 있어요. 찜질 기계? 찜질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스팀 사우나 가능해요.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뭐 객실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즐길 거리가 일단 그렇게 있고, 그리고 view는 사실 신라랑 비슷하지만 조금 더 고지대에 있거든요. 통유리기 때문에 신라랑 같은 곳을 보고 있어도 통유리의 힘이 어마어마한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나마 남산view가 조금 더 볼만해요. 객실 어마어마해요, 반얀트리. 엄청 넓고 너무 좋아 그냥. 너무 좋아 그냥. 솔직히 거기는 한 10명 들어가 있어도 전혀 좁지 않아요. 10명 들어가면 안 되지만.
그 두 번째, 오아시스죠. The Oasis라는 그 야외 수영장이 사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거의 외국 같죠. 엄청 넓고요. 잘 돼 있죠. 이 눈에 보이는 수영장 말고 이 한쪽 측면 2층으로 보면 카바나라는 그 프라이빗 개인 풀장들을 갖고 있는 텐트 <laughs> 4인용부터 16인용까지 엄청 큰 것까지 있어요. 안에 개인 풀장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개인 풀장도 있고 공용 풀장도 있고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이 카바나 한번 잡고 놀면 뭐 세상 부러울 게 없어. 오아시스 수영장 역시 이 호텔의 멤버들 그리고 투숙객만 들어올 수가 있고요. 들어올 때 무료 아니에요. 입장료가 있어요. 외부인들은 들어올 수가 없는 공간이다 보니 이 조금 더 약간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만 주말은 안 돼요.
그 평일 저녁. 평일 저녁에 한해서만 이 카바나를 예약하고 일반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비용은 조금 되지만 제 기억이 맞으면
6인 정도, 왜냐면 6인 정도 돼야 친구들 부르니까 6인 카바나 기준이 한 65? 60만 원? 지금은 가격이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
그 인당 한 10에서 15 정도를 내면 카바나를 빌려서 놀 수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들어오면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죠. 그 프라이빗 풀장에서 신나게 놀다가 또 공용 풀장 그 어마어마한 곳에서 놀다가
평일 저녁에 이 오아시스 수영장에서 poolside 뷔페를 운영하거든요. 여기도 일반인들이 들어올 수는 있지만
이분들은 식사만 가능하고 수영장은 이용하실 수가 없어요.
식사 비용이 저렴한 것도 아닌데
근데 이 카바나를 예약하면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는 거고,
뷔페는 별개고요.
아, 이거는 이 사진이 이 포토샵 발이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여태까지 제가 가본 호텔 수영장 해외에 내놓으라 하는 리조트에도 못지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공간이 서울에 있다는 게 대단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얀트리가 단연 1위예요. 아무튼 이 비싼 돈을 지불하고라도 카바나를 빌려서 하루 놀아보고자 하는 것이 우리 일반인들의 로망이거든요. 성수기
금, 토 저녁에는 이제 풀 파티가 운영이 됐었어요.
가장 핫한 풀 파티였는데 이것도 다 예전 얘기인 것 같아요. 이제는 아닌 것 같아. 겨울에는 이곳이 아이스링크장으로 바뀌어서 가족이 즐기기도 좋고 친구들끼리 놀러와도 좋고 연인들끼리 즐겨도 좋은 팔방미인 같은 호텔.
할 얘기 너무 많아요.
음식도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호텔동에 있는 되게 자그마한 레스토랑이지만 뭐 뷔페도 괜찮고 단품도 진짜 괜찮아요. 음식 맛이 괜찮고요.
그다음에 페스타동이라고 해서 이 오아시스 보여진 요 되게 중세틱한 이 건물도 음식이 괜찮아요.
그 음식, 그러니까 레스토랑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지금은 아닌데 옛날에 그 강레오 셰프가 일했던 곳이기도 하죠. 그리고 반얀트리 현대에서 인수해서 현대가가 운영하고 있는 호텔이기도 하고요. 부지 자체가 워낙 넓어서 안에 그 야외 골프존을 가지고 있는 호텔은 사실 유일하죠. 그리고 남산으로 바로 연결되는 산책 코스도 있고요. 그리고 테니스장 있고요.
이 클럽동, 호텔동, 그러니까 각 호텔의 건물에서 건물로 옮겨갈 때는 그 바퀴
라고 하는 조그마한 카트를 타고 이동해야 될 정도로 부지가 굉장히 넓어요. 좋습니다. 반얀트리 너무너무 좋은 호텔입니다. 비싸서 못 가는 곳이죠. 누군가 저에게 반얀트리 무료 숙박권을 준다면
네, 반얀트리는 클럽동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 피트니스, 사우나, 실내 수영장이 따로 모여있는 건물을 클럽동이라고 하거든요. 거기도 객실이 물론 있지만
그 클럽동이 워낙에 운영이 잘 되고 있어요. 국내 최고의 시설이라고 얘기해도 컴플레인 걸리지 않을 멘트입니다. 스파도 어마어마하지. 이 반얀트리가 원래 동남아 리조트 체인인 거 아시죠?
와우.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말해야 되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그 스파 기술을 그대로 들여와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스파 실력 최고. 이 스파 therapist들이 제대로 된 고객한테 서비스를 받기 전에 내부 직원들을 대상으로 엄청 철저하게, 엄청 철저하게, 엄청 철저하게
그.
테스트를 진행을 해요. 내부 고객을 대상으로 고객한테 하는 거랑 똑같이 서비스를 하고요. 그 내부 직원들은 거의 A4 한 장 가득한 피드백 용지를 적어서 내요. 그걸 매니저가 직접 보고 checking을 해서 얘는 한 번 더 테스트를 해야 된다. 아니면 뭐 이 정도면 오케이 하고 뭔가 이렇게 까다롭게 사인을 주고 투입되기 때문에 진짜 기술은 최고예요!